시월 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이번에 오늘 상한가 간 셀리드 한번 보겠습니다. 셀리드가 어제 제가 영상을 어, 찍었던 것 같은데요. 좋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상한가 갈지는 어, 생각을 못했었네요. 어, 참 강력한 종목입니다. 자, 어, 보시면 여기 고점 있죠. 여기 고점을 자, 여기서 똑같이 몸통을 돌파하고요. 자, 여기도 어, 돌파를 하고 한번 슈팅이 크게 나왔죠. 이제 단기적인 고점 한번 만들고, 자, 여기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슈팅이 크게 나왔을 때 단기적인 차익 실현 욕구가 나오기 때문에 어, 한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쭉 하락이 이렇게 내, 내려왔다고 했죠. 내려오면서 거의 한 절반 정도 가격대까지 내려왔죠. 내려오고 그래서 한번 바닥 찍고 한번 더 내려오고 여기서 약간 어, 짧은 역헤드 앤 숄더 형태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어, 이만 팔천 원대를 어, 지지를 지지 영역이면서 이제 저항 라인인데 여기를 돌파를 짧게 해주면서 여기서 눌림목 주고 한번 슈팅 나왔는데 어디까지 갔냐? 여기 고점까지 갔다가 또 차익 실현 어, 이렇게 나와서 쭉 내려왔죠. 그리고 이게 강한 종목인지를 알려면 바로 이렇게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회복해 주는 게 어, 좋다. 어, 가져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새로 여기서도 어, 눌림목이었을 때 여기 매수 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전 고점 부분에서 어, 매도를 해도 상관이 없었고, 자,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도 되겠죠. 좀 지루했었으니까요. 이게 떨어질지 올라갈지 몰랐으니까 어, 매도를 했었어도, 자, 여기서 지금 지지 라인이 이 전고점 라인에서 잘 지지를 해주는 거를 좀 보였죠. 여기서 어, 장이 돌아서고 있겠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 매수 관점으로 어, 보셔도 어, 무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올라 이렇게 상한가가 아니라 여기서 야, 어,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타고 눌림목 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좋은 타점이라고 봤는데, 이거를 단숨에 여기 어, 고점을 그냥 거래량 오늘 많이 실리면서 어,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그냥 바로 올려버렸어요. 어디 찍었냐? 여기 지지라인 찍고 올라왔죠. 삼십칠만, 삼만 칠천 원대, 삼만 팔천 원대를 딱 찍고 그냥 바로 쏴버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런 지지라인 어, 지켰었을 때 어, 상당히 어, 매수 들어가신 분, 저가에서 들어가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분할 매수로 어, 진입을 하셨던지, 강한 종목이니까 좀 분할 매수 해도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상승. 자, 이것도 내일 어, 이제 뭐, 어, 이게 오늘 상한가 쳤으니까 시간이 없겠죠. 한번 흔들릴 수는 있겠죠. 한번, 어, 갭 떴을 때, 이건 따라가는 거 아니라 따라가라고, 어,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보는 겁니다. 근데 고가를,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내일, 어, 눌려줬었을 때 상, 분명히 오늘 <clears throat> 상따로 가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상 갭 뜨면 차익 실현이 쭉 나올 수 있어요. 아, 나와서 눌린다 하면 이런 부분, 여기 이 가격대 사만 사천, 사만 오천 원대 이런 부분까지, 여기 중심 거의 중심 라인이죠. 그렇게 나중에 조금 이렇게 내려오면 한번 매수 타점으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근데 그런 걸 기간을 안 줄 수도 있겠죠. 그냥 날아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 한 사만 육천 원 이 정도에서 조금 약간 내려오고 그냥 바로 쏴버릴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셀리드 한번, 어, 참 여기서 봤었을 때 참 좋은 종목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좀, 어, 상한가, 어, 가서 좀 아깝긴 하네요. 자, 차트가 너무 이쁘다고 했었습니다. 주봉도. 자, 우상향하면서 여기 고점 떠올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오 주선 잘 지켜주, 십 주선 지켜주면서 오늘 상한가 볼린저 밴드 다시 상단 타고 자, 올라가면은 자, 여기 라인이 저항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시초가였잖아요. 시초가. 그리고 여기 시초가를 맞으니까 한번 쭉 내려왔고 지금 몸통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이제 매물대가 별로 없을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여기 거의 넘었다고 보시고 여기 넘으면 여기 고점까지 육만 천 원까지 보러 간다겠죠. 그 다음에 음, 자, 신고가 쓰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주봉 보고는 한 뭐 사만 칠천 원대까지 내려와 준다고 하면 어, 한번 주봉 매매 중장기적으로 한다고 하면 어, 괜찮겠죠. 자, 월봉도 거의 다 모든 걸 다 돌파를 했어요. 자, 거래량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빨갛게 물들었죠. 자, 거의 다 돌파 시점까지 왔습니다. 자, 삼십 분 봉 보면 아침에 잠깐 잠깐 눌렸다가, 그죠? 여기서 잠깐 갭 떠서 눌린 다음에 바로 여기서부터 쭉 쏴버리면 쏴버렸죠. 자, 하면서 마지막에 상한가 잠깐 풀렸었었네요. 잠깐 풀리고 다시 어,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아주 강한 종목이다. 아, 어, 잡으신 분 어, 축하드리고요. 자, 셀리드였고요. 자, 이거에 비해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좀 아깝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변곡점일 때 어, 음, 대응을 어, 할 준비를 하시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어, 상장되고 계속 점상에 계속 상한가에 계속 고점 만들었죠. 만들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 라인 십육만 사천 원대가 자 지켜주는 그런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자 여기서 하락을 해주고 볼린저 하단에서 맞고 상단을 어, 저항으로 맞고 쭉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여기 이, 이 라인을 이탈을 했죠. 십육만 사천 원대를 이탈을 하고 다음날 어, 갭 하락 좀 하락을 한 상태에서 양봉으로 쭉 뽑아서 오면서 단기적으로 쌍봉을 만들면서 우상향으로 갔죠. 자, 그런데 어디, 어디에서 저항을 받았어요? 이 전고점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자 이렇게 내려오게 됐죠. 그래서 음, 조금 이 부분에서 또 들어가신 분들도 어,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좀 안타깝긴 하죠. 그래서 쭉 내려왔고 여기가 지금 변곡점인데 여기서 음, 자, 판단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어, 지금 이걸 갖고 갈 것이냐 아니면 어, 매도를 할 것이냐는 어, 판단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오늘 하기 때문에 오늘 좀 큰 하락이 조금 많이 나왔다. 자, 기관이 어, 되게 많이 팔았죠. 그죠? 자, 모든 게 어, 침체 구간으로 들어갔고, 자, 이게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 자, 지금도 여기서 뭐 받쳐주는 가격대가 없어요. 여기, 여기 상, 여기 맞았던 십이만 육천 원대까지도 이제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뭐 그냥 파실, 파실 부분, 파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놓쳤죠. 여기, 여기서, 여기서도 잡히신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자, 이게, 어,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그때, 어, 매수에 진입을 해도 괜찮다. 어, 거의 뭐 상장된 거는 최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내려오면 그때부터, 어, 또 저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좀, 좀 안타깝게 여기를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지지를 못하고 오늘 종목들 많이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아, 날이었는데 오늘 이 종목은 조금 아쉽게 이렇게 떨어졌네요. 자, 이 가격대에서 한 여기 이 정도 지금도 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기서 보면. 근데 한번 여기까지 또 오면 진짜 매력적인 가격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오면 사람들이 다, 어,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서 그냥 바로 떨어지는 게 이렇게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매물이 없이 그냥 바로 떨어진 거 없기 때문에 조금만 거래량 좀만 실려도 그냥 확 떨어져 버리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자, 지지라인 다 깨고 이렇게 갭으로 떨어졌죠. 갭으로. 자, 갭을 한번 바꿀 수도 있긴 하겠는데 아직까지 어 뭐 이렇게 크게 거래량이 그렇게 실리지는 않, 않기, 상승 거래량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매우로 올라갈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자, 좀 고맙겠죠, 그죠? 자, 갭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갭을 바꿀지 아니면 조금 더 하락을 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도 지금 상당히 이번 달 갭으로 떨어지는 게 상당히 안 좋죠. 월 초인데. 자, 갭으로 떨어졌고 어느 정도 떨어지는데 지금 거래량은 그렇게 올라갈 때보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또 저가 매수에 들어올 수 있, 있을 가격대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언제가 될지는 아직 확실히 모르겠죠. 오늘 거의 뭐 기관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개인만 지금 거의 다 어, 잡고 있는 그런 상태고, 어, 외국인이 그래도 조금씩 계속 이제 들어오주고 있네요. 외국인이 여기 이렇게 올랐을 때 다 팔았는데 밑에 저점에서 조금씩 이제 사 모으는 걸로 어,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들이 오늘 상당히 많이 샀습니다. 자, 저가 매수가 된 걸지 아니면 자, 이게 더 하락을 어, 이 되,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분 다 역시 어, 오늘 딱 <clears throat> 아홉 시 되자마자 많이 이렇게 떨어졌죠. 자, 이게 오늘 아마 이게 뉴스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보유매수 물량이 풀렸다. 그죠? 차익 실현 기간 어, 삼 개월 졌, 삼 개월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 물량이 풀려서 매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아직 여기까지 공모했던 가격도 여기서 계속 수익 중이니까요. 그죠? 쭉 내려오는 그런 걸로 보여, 보여집니다. 자, 기사는 좀 음, 제가 좀 늦게 봤네요. 이거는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조금 그게 더 나올지 한번 보, 봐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기관은 더 이제 수익 중이다 이런 거를 어, 알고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